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7월 1일 아침 일찍 나와서 고추밭에 담배나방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살충제만 하고 있어요. 담배나방 피해가 되게 심합니다. 올해처럼 이렇게 담배나방이 극성을 부린 게 또 있었나 싶어요. 그냥 여기 바닥에 보면 이거 다 담배나방 피해 한 나무에서 이렇게 막 떨어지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제가 뭐 탄저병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살충제만 단독 살포하고 있습니다. 전착제 섞어서. 그런데 담배나방 방제를 목적으로 하는 거는 여기 고추 위주로 이렇게 묻게 좀 해주세요. 담배나방은 절대 이파리는 안 갉아 먹어요. 이 고추를 갉아 먹기 때문에 그냥 위에서 이파리만 이렇게 묻히는 것보다 뭐 흘 떨어지게 하겠으나 고추 위주로 이렇게 묻혀 놓으면은 얘가 나와서 이제 그거 갉아먹고 그래서 죽는 거거든요. 아, 참 이게 이 고추가 많이 달린다고 좋아했는데 이게 다 내게 아닌가 봐요. <laughs> 담배나방이 얼마나 가져가려는지 되게 많이 지금 피해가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3일 간격으로 3번 약을 바꿔서 그렇게 방제를 할 계획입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